오늘 할 내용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고 싶은 일들을 가지고 도전을 하시면 원하는 일들을 이룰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균관의대 삼성서울병원 신경외과 교수 남도현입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의사와 즐거운 CEO라는 제목으로 제가 30년 이상 신경외과 의사로 살아오면서 경험한 실패와 느꼈던 좌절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리고 그 진행 중인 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들이 절실하게 하고 싶은 일을 찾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하고 이 발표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나온 이 드라마를 보셨나요? 5명의 인간적이고 헌신적이고 모든 병을 잘 해결하는 그런 멋진 젊은 외과 의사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현실에서는 이런 외과 의사들을 지원하는 전공의 숫자가 매우 줄고 있습니다. 고단하고 힘들기 때문인데요. 신경외과, 흉부외과가 이 드라마의 단골 손님이기도 한데 제일 힘든 그 과 중에 하나였죠. 그야말로 이제 퇴근도 별로 없고 자신의 시간에서 자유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친구들은 자기 시간의 우선순위를 환자한테 양보하는 되게 사명감 있는 의사들이기 때문에 이 드라마의 주인공이 되죠. 그래서 요즘 용기 있게 이런 직업을 선택한 젊은 의사들은 굉장히 존경받아야 하고 그 한 분 한 분이 드라마의 주인공으로 저는 손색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이제 슬기롭다는 표현은 매우 고생스러운 환경을 되게 지혜롭게 극복하고 승화해내기 때문인데, 제가 우리 스승님 얘기가 이제 기억이 납니다. 오늘은 내 인생의 하루를 이 아이한테 줬다. 온전히 다 줬다. 되게 감동적인 얘기고 아직도 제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어떤 예술가가 한 얘기가 아니고 의학의 아버지인 히포크라테스가 한 얘기입니다. 원래 비타라는 거는 생명이라는 뜻이고 brevis는 짧다는 얘기고 ars는 아트인데 실제로 여기서 쓴 아트는 의술, 의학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인생은 짧고 배워야 될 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경험에만 의존하기는 너무 어렵고 이 고쳐야 되는 그 기회는 굉장히 적고 우리가 결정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젊었을 때 그리고 의사로서 제대로 일을 하려면 공부를 많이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저는 신경외과 의사로 25년 전에 삼성 서울병원에 이제 부임을 하면서 과장님이 저보고 연구에도 관심이 있으니 악성 뇌종양을 봐라, 환자를 수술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25년 동안 이 악성 뇌종양 중에서 교모세포종 환자들을 가장 많이 보면서 살아왔습니다. 저는 이 병 때문에 너무나 많이 좌절을 했고 또 이 병 때문에 매우 유명해졌습니다. 아이러니컬하죠. 지금은 이 환자분들을 위해서 근본적인 해결점을 찾고 있는데요. 이 병에 대해서 좀 더 확실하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제 여담을 좀 하려고 합니다. 되게 이제 제 외래에 오시는 분들은 다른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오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이 오면은 보호자분들이 이제 환자는 좀 나가라고 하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아, 그러시지 말고 잠깐만 계세요. 그래서 환자분한테 저는 묻습니다. 제가 이 사진을 보고 환자분의 그 병에 대해서 제가 솔직히 말씀을 드려도 괜찮으시겠습니까? 이렇게 여쭤보면 10명 중에 9명, 더 10명에 가까운데 네, 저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보호자한테 다시 묻는다. 환자분한테 제가 솔직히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이러면은 보호자분들이 다 이제 수긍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환자 본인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수술을 받기 전과 수술을 받은 후에 한 5, 6개월 내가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온전한 정신이 제일 좋을 때니까 선생님이 살아왔었던 삶을 좀 정리를 하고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그 나머지 시간이 더 유익하게 될 수 있으니 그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실제로 제가 하는 일이에요. 의사가 무슨 일을 다 고치고 이런 일들이 아니라 도와주는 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제 얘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신경외과를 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노동의 강도가 크고 의료사고의 노출도 많고 힘들지만 왠지 멋져 보여서 이거 하면은 진짜 의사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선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했던 것만큼 힘들더라고요. 굉장히 힘들고 환자가 우선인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도 많이 부딪히게 돼요. 가족한테도 이렇게 많은 시간을 줄 수가 없죠. 그렇게 몇 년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하는 일은 주변 사람들을 보채는 일들을 주로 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이 아, 되게 여유 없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러면 환자들이 저희한테 되게 고마워하고 이렇게 환자들하고 같이 인터랙션이 있으면 되게 좋을 텐데, 제가 보는 환자들은 대부분 다 돌아가시니까 그 생사의 길목에서 매번 실패를 하니까 이렇게 보호자들도 저희한테 좋은 눈으로만 볼 수가 없는 거고, 치료법이 없으니까 연구도 해야 되니까 시간이 점점 없었습니다. 젊은 시절 너무 힘든 기간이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그런 스트레스 때문인지 저도 몸이 점점 나빠지기 시작을 하고 약을 먹어야 되고 시술을 했는데도 해결이 안 돼서 이제는 제가 뭐 십몇 년 동안 해왔었던 수술도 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그야말로 엉망이 된 거죠. 미래가 없어 보였습니다. 나는 무엇 때문에 이 일을 하고 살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느낀 거는 그거예요. 내가 진정 하고 싶은 일을 했다기보다는 내가 남들이 보기 참 좋은 일들만 쫓아가면서 했구나. 그것도 바보같이 미련하게 이제 그 일을 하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좋아지면 내가 하고 있는 일, 나의 업의 본질은 뭔지, 내가 어떤 가치 있는 일을 하는지, 내가 경험한 일들은 무엇이고, 내가 다른 사람하고 차별화된 일들은 뭐가 있을지, 이런 것들을 한번 좀 고민을 많이 해보았습니다. 의사는 이런 업의 개념에서는 되게 쉽습니다. 내가 뇌질환 환자의 치료를 하고 치료법을 개발하고 그래서 삶의 질을 향상하고 굉장히 좋은 직업인 것 같아요. 근데 내가 그동안 어떤 일을 경험을 했는가, 그리고 앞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뭘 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처음 이제 부임을 해서 뇌 교모세포종을 치료하는데 치료 방법들이 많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2005년도에 이제 임상에 성공해서 표준 치료를 한 2006년서부터 우리나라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표준 치료로 됐었던 그 약이 임상 단계에 있었지만 영국이나 미국에서는 환자들한테 인터넷으로 팔고 있더라고요, 약을.
그래서 환자들을 볼 때 저는 그 약을 사오시면 제가 치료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치료를 많이 했었습니다. 제가 굉장히 젊은 의사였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저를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치료에 대한 경험이 쌓이고 거기에 대한 평가도 할 수 있고 남들보다 더 많은 그 뇌종양 환자의 경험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뇌종양 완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차별화된 일들이 뭘까라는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해서 좀 연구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는 부분도 나한테는 특장점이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다행히 시술을 받고 세 번째였었지만 하여튼 시술을 받고 다 좋아졌어요. 제가 그 전에 이제 아프면서 외과 의사의 상징인 술도 끊고 수술장과 연구실, 그리고 그 아내가 싸준 도시락으로 혼밥을 하면서 살면서도 너무너무 즐거웠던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내가 목표가 생겼다는 거, 그런 게 되게 즐거웠고, 제 인생에서 그 위기와 실패, 그 시련이 없었다면 지금도 있을 수 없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련을 겪고 난 다음에 제가 성공했었던, 인생은 3, 3번이라고 그러잖아요. 세 번째 해서 성공했었던 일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우리 병원에서 큰 국가과제를 했었어요. 한 번은 원장님하고, 그 다음에 한 번은 연구소장님하고, 제가 다 준비를 많이 했었습니다. 준비하는데 도움을 많이 드렸었는데, 제가 부족해서 그런지 두 번 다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 마지막 그 기회가 세 번째인데, 세 번째 공고가 났는데 아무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지금 준비 더 해야 되는데, 근데 소장님 저를 부르시더니, 야, 네가 좀 젊지만 네가 해라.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두 번을 실패했었기 때문에 세 번째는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운이 좋게 큰 국가과제를 할 수 있는 사업단장이 됐습니다. 사업단장을 시작을 했는데 아직 경험이 많지 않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이 많은 분들을 리드를 해서 약물 개발이나 이런 것들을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가 되게 고민을 했는데 잘 통솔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한 거는 그 추석 연휴로 기억을 합니다. 저는 미국에 있는 글로벌 제약사들을 다 돌면서 한국에 삼성병원에 아바타 시스템이라고 있는데 이거 없으면은 약을 제대로 만들기 어렵다. 개인 맞춤 치료를 하기 어려우니까 같이 한번 일을 해보자 라고 해서 미국에 있는 글로벌 제약사와 유럽에 있는 글로벌 제약사를 다 돌아다녔습니다.
근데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몇 개월이 지난 다음에 저희 병원에 글로벌 제약사들이 올 때마다 너네 아바타 시스템 어떻게 돼가고 있니? 이런 것들을 잘 물어보고, 우리 교수님들이 아, 그게 글로벌에서 원하는 거고 이 환자 치료 약물 개발하는데 중요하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되면서 10년의 사업을 굉장히 좋은 성과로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런 어려움이 없었다면 제가 글로벌 회사를 그렇게 쫓아다니는 일은 없었을 거거든요. 또 한 가지 기억나는 일들은 2008년 정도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 뇌종양 연구하는 사람하고 치료하는 사람들의 closed meeting이 있어요. 그래서 주로 외국 사람들이 만든 closed meeting이라 가서 무슨 발표하기가 되게 어려웠는데, 운이 좋게 이제 invite 돼서 가서 제 얘기를 발표하면서 이 뇌종양, 악성 뇌종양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개인 맞춤 치료 방법들이 있다. 암줄기세포로 가능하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좌장이 제가 발표하고 난 다음에 막 웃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 제목은 거창한데 이 안에 콘텐츠가 좀 적다, 이런 내용의 것들이었어요. 사실은 제가 있다는 걸 이제 알리고 싶었고, 제가 앞으로 그게 2년마다 하는데 2년마다 제가 이 일로 progress 한 것을 계속 발표를 했고, 2013년도에는 세계 신경종양학회 plenary로 제가 발표를 했고, 그 뒤로 계속 이 교모세포종을 포함한 악성 뇌종양의 유전체, 약물, 정밀의료 이런 일들을 발표해 나가면서 이 부분에 세계적인 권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이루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다 관심과 실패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되는데, 이런 일들을 해도 실제로 환자한테 정말 도움이 되냐 하면 며칠, 몇 개월 정도의 효과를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동안에는 신약을 개발해, 이 환자들을 위해서 약을 개발해야 되겠다. 성공 확률이 10,000분의 1에 불과하더라도 한번 해보겠다라는 게 이제 저의 앞으로의 도전입니다. 여러분, 이 학교라는 그 울타리에서는 아무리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빨리 실패할수록 더 하고 싶은 일이 잘 생기기 때문에 도전을 해보세요. 그리고 포기하지 않으면은 간절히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간절히 원하는 거를 한 명이라도 완치할 수 있는 약을 만드는 거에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살아온 동안에 실패와 위기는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재산이 됐거든요. 저는 신경외과 의사, 수술하는 그런 의사라기보다는 환자의 남은 여생을 잘 보내실 수 있는 여행 가이드로서 환자분이 이제 남기고 간 수술 조직과 치료 결과를 기반으로 다음 환자는 더 잘 가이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백 명, 1,000명 이상의 실패를 거듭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한 명이라도 완치시킬 수 있는 성공을 꿈꾸면서 가고 있고, 이런 이 실패를 기반으로 성공을 하기 위해서 같이 갈 동반자를 찾기 위해서 오늘 제가 당장 실천한 일은 회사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래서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20대하고 30대 초반에 질환 극복의 열정을 가진 그 MZ세대의 동반자를 모았습니다. 이 신세대는 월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 주는 게 중요하고, 우리가 같이 이 가치를 창출해 나가는 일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회사를 만들어서 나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회사를 삼성병원에서 겸직 승인을 받아서 스핀오프된 회사를 만들고 같이 가치 창출을 할 수 있는 젊은 세대를 모았습니다. 저는 신경외과 의사가 돼서 사실 명예에도 몇 번 출연을 하고 그 사업단을 하면서 많은 논문들과 성과를 통해서 많은 의학상도 수상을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환자한테 줄 수 있는 거를 정말 했냐라고 하는 질문에서는 조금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 저의 생존을 위해서 이 기업을 통해서, 창업한 기업을 통해서 다시 나가고자 합니다. 회사 창업을 통해서 정직하고 창의적인 치료제를 만들어서 인류의 건강한 삶에 기여함으로써 나 자신의 가치 창출을 즐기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늘 힘들고 어려우면 이제 성공의 시간이 되게 가까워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포기하지 않으면 꿈이 이루어집니다. 감사합니다.